가기 전이 행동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몰랐다간 벌금부터 체포까지. 나라별 금기사항 탑10을 소개합니다. 1 0 태국 왕실 비하 말만 해도 처벌 그럴 일 없겠지만 만에 하나 태국에선 왕족을 비판하면 감옥 갑니다. 9 일본 팁 주면 실례. 일본에선 팁 문화가 없어서 돈 주면 당황해요. 8위 싱가포르 껌 씹다 벌금 공공장소에서 껌 침뱉기 금지예요. 최고 1 0 0달러 벌금 7위 프랑스 봉주를 안 하면 무례한 사람 인사 없이 말걸면 서비스 받기 힘들어요. 6위 인도. 왼손으로 밥 먹지 마세요. 왼손은 불결한 손으로 여겨집니다. 5위 웨이. 공공장소 스킨십. 안 돼요. 포옹이나 키스는 체포될 수 있어요. 4위 러시아. 빈손으로 집에 가면 실례. 초대받았으면 꼭 선물 들고 가야 해요. 3위 중국. 시계를 선물하면 안 되는 이유. 죽음을 의미하는 불길한 뜻으로 여겨요. 2위 브라질. 오케이 손동작 금지. 우리에겐 오케이지만 욕으로 받아들여져요. 1위 터키, 엄지손가락 위로 치켜 세우면 욕, 터키에선 굉장히 무례한 제스처예요. 혹시 직접 겪은 해외 문화 충격 있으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음 편에서 소개할게요.